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7월 첫 거래일입니다. 7월 1일 오전이고요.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 미국 시장, 우리 시장, 그리고 에이치엘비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먼저 나스닥인데요. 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 이 ADP 전미 고용 보고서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괜찮았죠. 컨센을 상회하는 값이 나왔습니다. 다만 전월보다는 좀 둔화된 모습이 나와서 이 고용 회복세는 지속되고 있는데 조금 그 상승폭은 조금씩 둔화돼 가고 있다. 이런 정도의 흐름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시카고 PMI 같은 경우도 나름대로 나쁘지는 않았는데 컨센에는 못 미쳤죠. 일단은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좋은 정도의 상황은 아니었으니까. 근데 문제는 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도 물론 지금 고점에 대한 부담이 있어서 차익 매물들이 좀 나오는 부분들도 있습니다만, 어제 영국 같은 경우에 1일 확진자가 한 26,000명 정도가 나왔다라고 하죠. 이게 이제 델타 변이 쪽에 대한 우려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 델타 변이에 대한 우려로 유럽 쪽에, 영국을 중심으로 해서 유럽 쪽에 문제가 좀 우려감이 좀 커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유로화 약세를 보이게 되고, 유로화가 약해지니까 상대적으로 달러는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요. 달러 강세를 보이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 나올 수밖에 없고요. 좀 악순환이 이제 조금 반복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일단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마 향후에 금요일날 지금 나오게 될 이 고용보고서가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최근에 이번 주 나오고 있는 지표들 놓고 보면 고용보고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우호적일 것 같은데, 문제는 너무 서프라이즈하게 나오게 되면 또 이 테이퍼링 우려감이 또 나올 수 있어요. 있기 때문에 예상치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컨센보다 조금 더 올라가는 정도 선에서 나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너무 잘 나오면 또 이 테이퍼링 얘기가 좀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파월 의장이 7월 달에 바로 또 테이퍼링 하겠다 이렇게 발표할 걸로 보지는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는 않습니다. 단지 시장에 노이즈가 자꾸 생긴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미국 시장 뭐 이런 이 부분들, 이제 특히 델타 변이 쪽 얘기가 조금 조금씩 지금 확산돼 가고 있다라는 건 좀 기분 나쁜 부분인데, 이런 부분 때문에 LA 같은 경우는 지금 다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쪽으로 지금 자체 규제가 들어갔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부담이 좀 되고 있는 모습. 이에 따라 가지고 뭐 다우는 어제 상승을 했습니다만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하락 마감을 한, 약보합 정도의 마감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뭐 최고점을 깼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이 자리도 14,500원 정도 자리, 아니 14,500원이 아니라 14,500포인트 정도 자리는 지금 한번 걸릴 수 있는 자리인데 그 자리를 지금 한 번에 넘어선 거잖아요. 한 번에 넘어서 왔기 때문에 이제 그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런 상태거든요. 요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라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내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내일, 그러니까 새벽 시장 같은 경우는 또 눈치 보기가 나올 겁니다. 이제 금요일 날 나오게 될 고용 보고서를 가지고 눈치 보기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뭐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부분이 지금 내일 고용 보고서를 이렇게 넘어서는 정도의 영향력을 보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제는 이제 우리 시장인데요. 아침에 강보합권 출발을 한 이후에 꾸준하게 지금 밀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지금 밀리는 흐름이 나오는 게 외국인들 매도가 지금 제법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10시 조금 넘은 10시 10분 정도 된 상황인데 벌써 1조 2천억 넘게 지금 출회가 되고 있거든요. 이제 이 부분은 조금 기분 나쁜 부분인데, 글쎄요, 오늘 얼마나 매도가 나올지는 알 수 없겠습니다만 외국인 매도가 좀 잦아들어야 반등다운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외국인 매도가 지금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부분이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얘가 왜 또 코스닥이죠? 코스피로 가야 하는데 이게 매번 한 번씩 이게 이렇게 자꾸 조금 문제가 좀 있어서 좀 애매하네요. 자, 뭐 대충 이렇게 놓고 보면 대충 이렇게 놓고 볼 수 있겠고, 제가 요 자리 정도를 한번 또 중간 자리로 말씀을 드렸던 게 있었죠. 이제 이렇게 놓고 보면 아직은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인데 오늘 3300 지지 테스트를 돌파 테스트를 한번 할 걸로 봤는데 일단 장 초반에 외인들 매도가 강하게 출회가 되면서 일단 밑으로 먼저 지금 밀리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지금 되돌림을 넘어서 지금 추가 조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태고, 이렇게 되면 3260에서 3270 사이의 자리, 그 정도 자리까지는 한번 밀릴 이 여력이 남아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외국인 매도가 조금 잦아들어야 이게 조금 하방 경직을 보이면서 반등 여지를 좀 만들 텐데 지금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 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게임 섹터들 어제에 이어서 이제 펄어비스가 중심이 돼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 부분들이 좀 있겠고요. 펄어비스가 또 그 당시에 또 밑으로 또 밀려 내려갔나요? 조금 내려왔네요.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지금 델타 변이 관련해 가지고 백신 관련 섹터들 움직임이 좀 있고요. 건설 섹터들도 조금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 대선 출마 나오면서 아마 이 정책주 쪽으로 반응이 좀 나오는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다음 이제 폐기물 섹터들도 조금 움직임이 좀 있고요. 이제 게임, 폐기물, 그다음에 이 백신, 그다음에 이제 정책주, 이 정치 테마주, 요런 섹터들 지금 아침에 좀 움직이는데 조금 수급 변화는 좀 오늘도 상당히 좀 빠른 편에 속합니다. 상당히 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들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보게 되면요. 코스피 쪽에서는 삼성 SDI, LG화학, 하이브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SK이노베이션, 삼성전자, 카카오 정도 눈에 띕니다. 매수 상위 쪽 코스닥을 보게 되면 펄어비스, 매수세 상당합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KGETS, TK케미칼, 스튜디오 드래곤, 흥국, 휴마시스, 선익시스템, 애니플러스 뭐 이런 정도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카카오게임즈, 오스템 임플란트, LNF, 자연과 환경, 메디톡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정도 눈에 띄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 이제 시총 상위, 이제 그 상승률, 시장 상승률 상위 종목들을 보게 되면 이게 뭐 거의 지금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어요. 시총 이 상위 종목들이 이제 뭐 상한가 종목도 하나 정도 더 늘어났네요. 현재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치 테마에서 정책주 테마 섹터들 지금 조금 움직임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그렇고요. 나머지 이게 이렇게까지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것 자체가 좀 안타깝긴 안타깝습니다. 이게 굉장히 금방 올라왔다가 한 10분 지나면 뭐 순서가 다 바뀌어 있어요. 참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뭐 이런 것도 지금 정책주고요. 펄어비스 뭐 지금 상당히 좋죠. 펄어비스 상당히 좋은 상태고, KGETS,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금 들이대긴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그렇다고 보면 이제 같은 섹터의 다른 종목들, 아직 안 올라간 종목들, 뭐 이런 종목들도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 상황이긴 하겠고요. 정책주, 그러니까 정책 테마주, 정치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들 아니면 웬만하면 손 안 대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순식간에 움직이는 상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게 정책, 오늘 지금 오전 흐름들을 전체적으로 딱 놓고 보면 정치 테마주의 정책 테마주들 움직임이 상당히 좀 움직임이 좋고요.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게 좀 어느 정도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죠. 일단 뭐 에이치엘비 상황을 딱 놓고 보면 어제 말씀드렸던 그 상황 그대로 움직이고 있죠. 어제 나름대로 뭐 들어왔던 수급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큰 의미를 갖기는 좀 어려운 정도의 흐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흐름대로 지금 현재 뭐 한 1% 정도의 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당분간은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매일 가급적이면 이제 에이치엘비 오후장 장 마감 이후에 에이치엘비 말고도 이렇게 이제 종목들을 하나씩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게 위지윅이었잖아요. 위지윅도 지금 말씀드렸던 가격대 요 범위 안에서 어제 그저께 말씀드렸군요. 그저께 말씀을 드렸는데 요렇게 움직이면서 지금 돌파되는 모습 나오고 있고, 말씀드린 거에서 크게 변화 없는 상태고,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도 요 자리 안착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 안착 테스트 지금 진행되는 중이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던 이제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카카오도 말씀드렸던 요 자리 지금 맞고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요렇게 종목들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다른 종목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게 너무 다른 종목들은 관심을 안 가져주시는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저도 좀 힘을 내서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 관심도가 너무 낮아서 아무래도 좀 힘이 좀 떨어지는 듯한 모습이 좀 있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다시 에이치엘비로 돌아와서요. 일단 현재 상황에서 놓고 보면 지금은 이 자리 보러 가는, 지금 1차적으로 이 자리에서 어제의 이 캔들이 요 자리에 대한 하방 경직성을 보일 수 있는 캔들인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맞는데 그래서 요 자리에서 지지를 할 가능성도 있어요. 있는데 큰 틀에서 놓고 보면 지금 어제 이 자리가 이제 거의 뭐 그 근처 부근인데 요 자리 부근에서라도 일단은 지지를 해주면서 올리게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요 자리 도전을 다시 해볼 수 있을 텐데 요 자리에서 지지가 될지 아니면 여기까지 내려올지는 일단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큰 틀에서 보면 요 자리까지 내려오는 게 일반적인 상황. 조금 매크로하게 봤었을 때 어제 캔들 하나를 가지고 보면 지금 쌍바닥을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 대한 어떤 이 지지 가능성도 일단 뭐 배제할 수는 없다. 가능성이 높진 않지만 일단 뭐 그런 정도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주봉도 결국은 이번 주 이거 뭐 양봉 못 돌려서 마감을 하는 상황, 이렇게 마감을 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얘도 지금 다음 주도 다시 한번 바닥 찍고 바닥 확인 한번 하고 양봉 돌려야 하방 경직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다. 어제 월봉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번 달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거나 아니면 잘 나와야 요 정도 캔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그 상황대로 진행이 되는 걸로 보여지고 어제 들어왔던 요 수급은 나쁜 수급이 아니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거래량이 지금 뭐 거의 별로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이 지금 원체 이 수급 상황도 안 좋고 지수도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만 수급 상황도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밀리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막 급등락이 나오는 상황이라기보다는 그냥 말려 죽이기 작전 뭐 이런 정도의 흐름이 조금 진행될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전체적으로는 여기까지 한번 볼 가능성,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